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2월 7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본문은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단어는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천지에서는 구원받은 숫자가 14만 4천으로 제한되었다라는 주장은 이 귀한 본문의 말씀을 크게 왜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중요한 건 구원받은 사람의 수가 몇 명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앞장 13장에서 기록한 짐승들의 수없이 많은 공격과 박해에도 이것을 이겨내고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켜낸 자들이 어린 양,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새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마지막 승리의 날 예수님과 함께 새 노래를 부르는 그 영광의 날을 생각할 때 믿는 자들의 마음에 가슴이 벅차고 또 기대가 되고 기쁨이 충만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날에 대한 기대와 소망은 오늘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비록 주 안에서의 삶이 많은 것을 포기하게 하고 가시밭길이라도 심지어는 죽더라도 주 안에서의 죽음은 복된 것이라는 말씀처럼 성도들은 인내하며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나는 삶 속에서 무엇으로 위로받고 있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천국을 소망하고 시온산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모습, 또 함께 새 노래를 부르며 누릴 그 영광의 날을 소망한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실상은 여전히 세상의 것에, 세상의 가치에 나의 기쁨과 즐거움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로 물질 때문에 또는 자녀 때문에 웃고 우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건강이나 자녀나 물질의 문제가 우리의 희로애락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것들 너머에 있는 천국의 소망을 늘 마음에 새기고 이로 인해서 오늘도 삶의 고단함과 어려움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한 발버둥 속에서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것으로 위안과 소망을 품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찬양 부를 그날을 기대하며 그날 때문에 오늘 힘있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머릿속에서 말로는 천국을 소망한다라고 고백은 하고 있지만 세상의 삶 속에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 그것들을 소망하며 그것들로 웃고 또 울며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저 천국을 소망하는 믿음 가운데 오늘의 어려움과 또 힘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로만 천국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천국을 향한 소망이 우리를 기쁘게 즐겁게 만드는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